안녕하세요. 자, 이영석 전문가입니다. 자, 오늘의 주제는 대북 관련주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 가지면서 차트 분석과 함께 매수자리 공략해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히든 종목도 있으니 놓치지 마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 전에 추천해드렸던 히든 종목 움직임 보겠고요. 하단에 좋아요 버튼, 구독 버튼 꼭 눌러주시면 오늘 드리는 종목 말고도 계속 추천 종목 피드백 받으실 수 있으니 잊지 말고 꼭 눌러주시는 센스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3월 25일 날 제가 히든 종목으로 알려드렸던 셀트리온 제약입니다. 자, 이 부분에서 지금 현재 오늘 지금 급등이 나왔는데요. 자, 35% 정도 지금 수익 구간이 지금 나왔습니다. 자, 그리고 3월 20날 제가 히든 종목을 알려드렸던 휴마시스 한번 보시겠습니다. 자, 휴마시스도 오늘 거래가 정지가 됐는데요. 지금 이 부분에서 지금 고점 대비 130% 정도 지금 수익 구간이 나왔고요. 자, 그리고 3월 23일 날 히든 종목을 알려드렸던 BC월드 제약입니다. 자, 제가 이 부분에서 알려드렸던 히든 종목입니다. 자, 여기서 보시면 오늘 고가 60% 정도까지 지금 수익 구간이 나왔습니다. 자, 그리고 남선 알루미늄 3월 27일 날 제가 히든 종목으로 알려드렸는데요. 자, 이 종목은 지금 이 부분에서 오늘까지 25% 정도 지금 수익 구간이 나온 상태고요. 이 종목은 더 앞으로 더 추가적으로 좀 봐야 할 구간이겠습니다. 자, 오늘은 대북 관련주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자, 오늘 대북 관련주는 현대사료가 있고, 부산산업이 있고, 푸른기술이 있고, 대아티아이, 현대로템 이런 대표적인 이런 대북 관련주가 있습니다. 자, 오늘 이 종목들이 많이 지금 급등이 나왔죠. 그리고 이 마이크로 폼페이오 미국 국무장관이 북한과의 비핵화 협상 의지를 재차 강조하면서 이 대북 관련주가 오늘 강세를 보였습니다. 자, 그리고 오늘 말씀드릴 히든 종목은 골프장 레저 사업 전문기업이고요. 자, 금강산 관광지구 내 금강산에 있는 골프 온천 리조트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남해 리조트, 그리고 또 서울에는 펜트하우스 등을 좀 운영 중에 있는 회사입니다. 자, 일단 히든 종목 넘어가기 전에 이 대북 관련주에 관련해서 제가 차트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오늘의 히든 종목이죠. 히든 종목인데, 자, 가장 눈여겨보셔야 될 게 이런, 자, 거래량이죠. 이 거래량 오늘 한 1,500억 가까이 터졌죠. 자, 이 거래량이 되게 중요하고, 자, 그 다음, 자, 보시면, 자, 이든주입니다. 현대사료인데, 자, 거래량이 없죠. 그죠? 오늘 강하긴 했어도 거래량이 없고, 자, 부산산업입니다. 거래량이 그나마 난데 상한가 같지만 역시 거래량이 부족하다. 한 200억도 채 안 터졌네요. 그죠? 그리고 자, 푸른기술. 자, 푸른기술인데, 자, 푸른기술도 한 160억 정도 거래량 지금 나왔고요. 자, 대IT입니다. 대IT인데, 자, 이 종목은 500억 이상 지금 거래량이 터졌네요. 자, 근데 오늘 지금 윗꼬리가 지금 있으면서 좀 약간 강하지 않은 모습. 그리고 현대로템입니다. 현대로템 윗꼬리 달고, 자, 거래량도 지금 한 750억 정도 터졌고요. 근데 자, 막판에 지금 이렇게 윗꼬리가 달면서 약한 모습 지금 보이고 있습니다. 대장주인 오늘 히든 종목 보시겠습니다. 자, 보시면 차트 길게 보시면 차트가 지금 계속 대세 하락이죠. 자, 대세 하락 구간이고 아직 추세가 돌리지 않은 모습입니다. 자, 않은 모습에서 지금 밑에 이 바닥에서 지금 거래량이 한 1,500억 이상 터진 상한가가 나왔습니다. 자, 이런 종목은 지금 뭐 제가 매수를 하면 지지 저항에서 산다고 했죠. 자, 지지 저항이 지금 이 부분 1차트에서 워낙에 하락을 해서 지지 저항이 잘 보이지 않죠. 자, 이런 종목은 자, 분차트에서 우리가 지지 저항을 찾을 수가 있는데요. 자, 분차트 한번 보시겠습니다. 자, 이런 분차트 흐름에서 지지 저항을 찾아서 자, 밑에 하단에 있는 번호로 문자 주시는 분들한테 자, 매수 타점 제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자, 현대사료, 부산산업, 뭐 푸른기술 다 오늘 상한가가 갔는데 왜 꼭 이 히든 종목 이 땡땡땡 튀냐 면, 자, 거래량입니다. 가장 뭐 제일 중요시한 게, 자, 세력들이 돈을 가장 많이 썼죠. 그죠? 가장 돈이 많이 들어온 종목들이 가장 강하고 우리가 매수를 해서 자, 빠져나올 때도 잘 매도를 해서 잘 나올 수 있다는 거, 그리고 가장 안전하다고 할 수 있겠죠. 자, 돈이 많이 들어온 종목이 가장 좋다라는 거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 대북 관련주는 지금 단발성 재료일 가능성이 많기 때문에 지금 뭐 이 종목이 뭐 이렇게 막 뭐 100%, 200% 막 이렇게 그렇게 갈 종목은 아니고요. 한 여기서 우리가 지금 어느 정도 이 세력이 지금 컨트롤 할 때 우리가 지금 같이 우리가 지금 저점에서 이런 지지 저항에서 이 안에서 찾아서 한 요런 부분까지, 한 요 부분, 이 부분이라 하더라도 눌릴 때 만약에 매수한다면 그래도 한 많게는 10%, 15% 아니면은 뭐 10% 안쪽으로 우리가 지금 짧게 먹고 나와야 하겠다는 거 말씀드리겠습니다. 물론 막 크게 막 이런 갈 종목은 아닙니다.
자, 네, 지금까지 대북 관련주에 대해 전망과 매수 타점을 알아봤고요. 자, 놓치지 말아야 할 히든 종목도 알려드렸습니다. 자, 제약 바이오 관련주가 연일 상한가 급등을 하고 있는데요. 이런 변동성이 큰 장일수록 확실한 재료가 있는 급등 종목을 잘 골라 들어가야겠습니다. 자, 셀트리온 헬스케어, 부광약품, 알서포트 상한가를 놓친 분들은 이번 히든 종목인 자, 대북 관련주 매수 타이밍을 공략해서 꼭 잡으셔서 조금이라도 수익 챙기셔야 되겠습니다. 자, 변동성이 큰 3월 마지막입니다. 자, 4월 앞에 내 포트를 어떻게 세팅하느냐에 따라서 수익 실현이 결정되는 중요한 한 달, 앞으로도 계속 저와 함께 잘 준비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